안녕하십니까. 해연유학원 데릭쌤입니다. 네, 오늘도 힘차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2023학년도 진학컨설팅 입학 시즌이 다 마무리를 짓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학교별 따로 결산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어쨌든 개괄적으로 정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요청을 하시면 제가 개괄적으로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바쁘기도 하고요. 저 이렇게 오늘부터 이렇게 보는 건 저 혼잣말 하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하는 얘기 아니고 내 얘기 혼잣말로 하는 겁니다. 중얼중얼 할 겁니다. 아버님들 아시죠? 50 넘으시면 이게 침대에 누웠다가 먼 산 바라보면서 혼자 중얼중얼하는 분들이 계세요. 저도 그 나이 되니까 그렇게 되네요. <laughs> 자, 다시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2023학년도 저희를 통해서 진학 컨설팅 진행하셔서 원하는 결과를 받은 학생도 있고요. 그런 학생들 일단 축하드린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근데 그렇지 못한 학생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진학 컨설팅이라는 부분들이 모두가 다 잘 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런 분들의 위로의 말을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쨌든 저희가 진학 컨설팅 쭉 해보면 진학 컨설팅이라는 개념이 12학년 아이들, 11학년, 12학년 아이들의 어떤 예상 점수를 가지고 이 학생이 원하는 대학, 지금 갈 수 있는 대학, 안전하게 있는 대학을 좀 나눠서 지원을 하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예상 점수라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 학생이 만약에 이대로 간다면 어떤 결과가 있을까? 그런 부분까지 저희가 맡고 저희가 책임져야 될 몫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좋은 결과 있었던 학생, 그렇지 못한 학생, 그런 좀 구별이 됐다라는 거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2023학년도를 마치면서 이 결과만을 가지고 판단을 하면 SAT AP 전형 학생들이 조금 약진을 했고요. 아시아권 대학에서 상대적으로 IB diploma 학생들이 하락세를 보였던 것들이 사실입니다. 특히 최상위권 학생들이 있어서는 큰 변화 없었어요. 하지만 IB diploma에서 상위권이라 할 수 있는 38에서 41점 사이 학생들이 많은 변화가 있어서 그 친구들이 좀 힘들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정리하셔야 될 부분이 SAT AP 전형이라고 한다면 미국 고등학교 졸업한 친구들이 가장 대표적인 학생들이지만 다른 교과 과정 선택한 친구들, 뭐 얘는 나가고 있겠죠. 그 친구들도 이쪽 부류에 해당된다 보시면 됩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완전 달라지는 부분도 있겠지만 광의로 표현할 때 이렇게 묶인다 보시면 되고, 상대적으로 이 SAT AP 전형에 해당됐던 친구들이 아시아 대학의 입결률이 낮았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SAT AP 전형에 우수한 학생들이 아시아 대학의 입결률이 낮았던 이유는 굳이 싱가포르, 홍콩을 선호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당연히 내가 고득점 받으면 우리가 생각한 미국 상위권 대학을 많이 진학을 했던 친구들이었는데, 이게 코로나 사태 이후로 많은 변화가 있기 시작하면서 특히 SAT AP 전형 중에서 고스펙을 가진 학생들이 아시아 대학으로 눈을 많이 돌리게 되었고, 그런 친구들이 좋은 결과를 많이 만들어냈던 것 같습니다. 뭐 이유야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다 아시겠죠, 그런 이유는. 그쵸? 네. <laughs> 상대적으로 이제 IB diploma를 공부한 학생들이 미국 대학 진학하기에는 몇 가지 허들을 좀 넘으셔야 돼요. 특히 IB diploma 중에서 최상위권에 있는 학생들이 그런 허들이 있다 보니 미국 대학보다는 아시아권 대학, 영국 대학을 좀 더 선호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아시아권 대학에서 IB diploma 학생들이 많이 합격을 한다더라 라는 이야기가 많이 돌았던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 맞는 부분도 있고 일정 부분 틀린 부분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IB diploma가 코로나 사태 이후로 많이 흔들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흔들린 내용도 누가 가장 불만이 있었냐면 대학교 입학 사정관들이 있죠. 그분들이 생각할 때 너무 불명확한 IB diploma의 대체자로 SAT나 AP holder들에게 눈이 갔던 것들이 지금 제가 쭉 말씀드린 그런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 2023학년도 결과를 보더라도 SAT AP 학생자들이 합격자 좀 올라오고 IB diploma 합격자들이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그렇다고 IB diploma 학생들의 합격 숫자가 SAT AP 합격 숫자보다 더 많지는 않아요. 즉 아직까지는 IB diploma holder들이 SAT AP holder들보다는 더 많이 선호한다라는 거, 그 정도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문제는 International A-Level이겠죠. 아직까지는 홍콩 쪽 대학에서는 International A-Level을 한 친구들의 선호도가 좋아서 conditional offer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대신에 8월 중순에 입학하는 싱가포르 국립대학 쪽에서는 8월 중순에 결과 나오는 International A-level 학생들인 경우에 졸업 예정자, 즉 predict score로 지원하는 경우에는 받지는 않습니다. 예전에 받았어요. 예전에 뭐 NTU는 뭐 어떤 blah blah 규정도 있었고, 그 NUS 같은 경우는 SAT, essay subject test 가져라 이런 규정도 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다 사라졌습니다. 즉 actual score, 실제 점수 있는 학생들 지원하고 predict score 가지고 있는 학생들은 죄송합니다 이랬죠. 그래서 저희 쪽에 보면 올해 같은 경우에도 뉴질랜드 지역에서 A-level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10월이나 11월 시험자들이에요. 그들의 경우에는 1월 달에 결과를 받기 때문에 actual score를 가지고 싱가포르 대학에 지원할 수 있었죠. 그래서 NTU 공대도 올해 합격한 친구가 있어서 바이바이 잘 갔죠. 그래서 NTU도 잘 합격한 케이스가 있으니 A-level 학생들은 그런 부분들만 조심한다면 아시아권 대학에 지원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사설이 너무 길었네. 아유, 또 얘기하다 보니까 그렇네요. 자, 이제 여기 그림을 딱 보시면 저희 이제 요번 아시아권 대학, 특히 홍콩, 싱가포르 합격자 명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홍콩대 24명, 홍콩 과기대 19명, 보통 저희가 이 정도 합격하는 것 같습니다. 그 NUS는 14명, NTU 15명, NTU 5명, SMU 3명, 이게 좀 숫자 떨어져 있는데 그런 부분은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쨌든 부끄럽지 않은 결과고요. 정말 저희 학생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이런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인사드리고 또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결국에 2022학년도, 2023학년도 합격자 수 좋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지나버린 과거기 때문에 이런 현재 흐름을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미 합격해서 지나버린 학생들은 저희가 항상 바이바이 잘가 이렇게 인사를 하고 보내고, 오늘은 이제 앞으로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어떤 흐름을 가져갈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홍콩 쪽에서부터 먼저 정리해 나갈 건데요. 홍콩 지역에서 가장 큰 변화를 주었던 곳이 HKU 홍콩대학입니다. 재작년, 즉 2022학년도에도 오퍼를 상당히 타이트하게 주면서 변화를 시도했던 게 HKU였는데 올해는 더 오퍼를 타이트하게 묶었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 학생들 중에서 홍콩대도 지원하고 NUS 지원했는데 NUS는 합격했는데 홍콩대학에 떨어진 학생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몇 해 전에 이런 일은 없었는데 홍콩대학에서 워낙 타이트하게 묶다 보니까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합격한 케이스를 보더라도 확실히 그 합격증을 주는 흐름에서 저희가 말하는 정량평가 요소도 확인을 하지만 정성평가 요소, 즉 여러 들어가겠죠. EC라든지 뭐 봉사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더 예전보다는 더욱더 확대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장 가능성이라는 건 조금 애매하게 들을 수는 있겠지만 미국 대학 입시에서 조금 자주 활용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EC 활동이라든지 봉사활동이라든지 또는 너가 누구니? 너는 왜 우리 학교 오고 싶니? 라는 자기소개서에서 어떻게 표현됐는지에 대해서도 감안하고 오퍼를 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홍콩 과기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홍콩 과기대의 특징을 보면 공부만 잘하는 학생이 아닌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활동하는 학생들에게 상대적으로 낮은 커트라인을 제시하면서 합격을 주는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이 의미가 뭐냐면 IB Diploma 예상 점수, 즉 predict score 42점을 맞고 지원해서 블라 블라 심사평가했더니 너는 conditional offer 33점으로 합격을 할 거야 라는 오퍼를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항상 33점만 기억을 하세요. 그러시면 안 돼요. 이 학생이 워낙 잘했기 때문에 최저 점수만 맞으면 합격이라는 의미로 바라보셔야 돼요. 이런 형태의 오퍼를 주는 대학이 대표적인 나라가 캐나다 대학이라 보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맥길 대학들 보시면 predict score만 들어간다 여러분들 많이 느끼시는데 그렇진 않아요. Predict을 들어가 다 평가를 하고 나서는 최저 점수만 맞으면 합격입니다 라는 오퍼를 줍니다. 즉 과기대는 그런 쪽 흘러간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우리가 홍콩 중문대 CUHK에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매번 강조하지만 CUHK가 홍콩에서는 3대 명문대라고 말할 정도로 홍콩대랑 홍콩 과기대랑 위상이 비슷합니다. 실제 QS 랭킹을 보더라도 그 정도 위상을 가지고 있는 학교인데 확실히 저희 한국 분들한테는 조금 잊혀져 있는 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생각에는 그렇게 여러분은 잊혀놓지 마시고 지금 좀 들어가기 좀 그나마 좋잖아요. 열심히 하셔서 잘 지원해서 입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변화는 없었어요. 작년이나 재작년이나 중문대 중문대 스타일대로 학생을 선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문대 스타일이랑은 간단해요. 1, 2, 3지망 지원합니다. 1지망에서 대부분 오퍼를 받습니다. 1지망에서 떨어지는 학생들이 2지망에 오퍼 받는 개념으로 보셔도 돼요. 그러니 1, 2, 3지망 지원하실 때 내가 정말 원하는 전공, 내가 하고 싶어하는 전공을 전공법으로 갈지 아니면 내가 점수가 좀 부족하면 약간 틀어서 갈지를 고민하면서 1지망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자, 홍콩 성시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와 비슷한 커트라인 형성했습니다.
즉 지난해와 2021학년도 큰 변화를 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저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홍콩에서 취업이 정말 잘 되고 우수한 프로그램, 즉 2+2로 콜롬비아를 가거나 맨체스터를 가나 정말 좋은 프로그램 잘 갖춰져 있는 학교니 이 학교도 잊지 마시고 잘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홍콩 폴리유 매번 말씀드리죠. 호텔 경영, 건축, 디자인. 디자인 학부인 경우에는 홍대 미대 개념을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아마도 그 이상의 명성도를 가지고 있는 학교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홍콩 지역의 대학들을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하면 홍콩 HKU의 경우 정량평가와 정상평가를 같이 판단하는 약간 미국 시스템에 가깝게 흘러가는 느낌이고요. 홍콩 과기대의 경우에는 캐나다 대학과 흡사하게 오퍼를 주면서 흘러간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즉 같은 지역에 있는 나라에 있는 학교라 하더라도 외국인을 바라본 시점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스펙을 가지고 어디를 지원할지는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입시 원서라는 건 살아있는 생물과 같이 조금씩 움직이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 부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잠시 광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도 먹고 살아야죠. 그쵸? 네. <laughs> 아, 창피해라. 아, 참 별거 다 합니다. 데릭쌤. 네. 저희가 보면 여기 저희 표를 보시면 연간 컨설팅 계약 안내를 좀 보여드릴 거예요. 이게 뭐냐면 7학년에서 11학년까지 1년 단위로 저희가 계약을 맺고 여러분들한테 진학 컨설팅 안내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뭐 여러분들 이제 국제학교를 처음 가시거나 새로운 학문을 가시면 뭐 이렇다 저렇다, 이 엄마 얘기 들으면 저렇다, 이 학원 가면 저렇다 얘기 많으시죠. 들어보면 틀린 말은 없는데 과장되어 있거나 나랑 맞지 않는 경우에 그걸 또 듣고 실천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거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저희한테 오시면 여러 귀동냥 하지 마시고요. 그냥 오시면 저희가 이 프로그램 안에서 진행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 5회 프로그램 진행합니다. 즉 연 5회는 뭐냐면 메인 상담이에요. 줌 딱 열어놓으면 메인으로 짝짝 상담 들어가는 거고, 카톡이나 위챗에서는 언제든 저랑 1대1로 매칭이 되셔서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저희가 좀 부지런한 여학생인 경우에는 거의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 저랑 위챗으로 <laughs> 상담을 하거나 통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전 좋다고 봐요. 이쁘잖아요. 자기가 공부하겠다라는데 어른으로서 도와줘야죠, 그거는. 아셨죠? 그래서 이런 거 잘 활용하셔서 금액도 비싸지 않게 책정돼 있으니까 잘 확인하셔서 잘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싱가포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NUS 같은 경우 저희가 작년과 같은 14명이 합격하였습니다. 요 근래 저에게 많이 들려오는 싱가포르 국립대학에 대해 들려오는 소문이 어떤 소문이 있냐면, NUS가 외국인 학생들을 폭발적으로 많이 선발한다는데 그 말이 맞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물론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 데릭쌤이 판단할 때는 IB diploma 비중이 좀 줄어들면서 다양한 경험을 가진 SAT, AP 전형 학생들이 많아지는 이유로 그런 소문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학교가 미국계 학교야. 작년 재작년도에 들어가는 학생들 없는데, 엄마 올해 정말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옆에 학교도 정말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 라는 소문이 부풀려 부풀려 들려오겠죠. 그건 착시 효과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올해 IB diploma 고득점 학생들이 예상 점수에서 실제로 받는 점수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 상대적으로 IB diploma 학생들이 작년보다는 좀 적게 들어가서 그런 현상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에는 크게 변화를 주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NUS는, NTU는 좀 변화를 줬는데 NUS에서는 특별한 큰 변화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그거 자, 정리합니다. 뜬 소문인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이제 NTU로 넘어가겠습니다. NUS 보면 NUS보다 NTU가 외국인 학생 비율이 줄어들고 로컬 학생들 비율이 상대적으로 많이 늘어난 거로 저는 느껴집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싱가포르 원서를 작성한 학생들이 보세요. NUS, NTU는 다 같이 써요. 대부분 다 적용 같이 씁니다. 그러면 NUS에서 오퍼를 받는 학생들이, 외국인 학생들이 대부분 빨리 받아도 6월 중순 이후에요. 그런데 6월 중순 이후에 NUS 오퍼를 받으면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이 오퍼를 수락할 시에는 싱가포르 내에 다른 대학교로는 진학할 수 없습니다라는 규정이 있어요. 그런 부분이 나와요. 띡띡 누르다 보면. 그러면 6월 이후에 오퍼를 받은 학생은 NTU나 SMU에서는 오퍼를 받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NUS 오퍼를 4월이나 5월에 받는 학생들인 경우에는 3월, 4월에 NTU도 오퍼도 받고 SMU도 오퍼를 받습니다. 대신에 그때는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6월 중순 이후에 이런 현상이 있다라는 거예요. 즉 외국인 학생들이 가장 많이 오퍼 받는 시기가 6월 중순부터 7월 중순까지겠죠. IB diploma 성적 나오고 AP 성적 나올 때. 그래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럼 그 빈 공간 누구를 채우겠습니까? 싱가포르 사람들 채운다라는 거예요. 그 왜 그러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아, 그거예요. 8월 중순에 입학을 해야 되는데 6월 중순이면 벌써 이제 입학 사정이라든지 기숙사라든지 이런 게 좀 빡빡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NTU 얘기로 돌아가면 저희 올해 국내 고등학교 졸업생이 합격을 했으면 매년 저희가 한 2회 뭐 격년으로 좀 합격하는 케이스가 있는 것 같은데, 그 NTU에 들어가시면 국내 고등학교 졸업한 경우에는 2등급 이내이거나 수능 2등급 이내이거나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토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수능 2등급 이내에 들어왔고 토플 100점으로 내서 합격을 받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국내고 출신인 경우에는 NTU랑 홍콩대 HKU가 정확하게 그런 규정들이 있어요. 즉 GPA 내신에 대한 하한선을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하한선을 허들 넘은 친구로 한다면 SAT 또는 토플 또는 IELTS 셋 중에 하나 아니면 내가 영어를 증빙할 수 있는 부분을 증빙해서 한 번쯤은 도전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제 SMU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NUS와 NTU랑 좀 다르게 SMU는 외국인 선발을 하는데 기본적인 요건이 GPA 12년 이상 고등학교 졸업하거나 졸업 예정자 지원 가능하고, 그런 경우에는 SAT 또는 토플 또는 IELTS 또는 넘어갑니다. 즉 IB diploma나 지원하거나 A레벨 지원하는 친구들이 하더라도 토플이나 IELTS를 가지고 지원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인터뷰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NUS 합격한 학생이라고 하더라도 인터뷰를 잘 하지 못하면 떨어집니다. 실제 저희 학생들 떨어집니다. 자, 그 의미는 뭘까요? 여러분 쉽게 좀 이해하시면 국내 수시평가에 보시면 면접대학이라고 나오죠. 서류 70, 면접 30, 뭐 서류 60, 면접 40 이런 개념이에요. 즉 서류만은 뽑지 않기 때문에 면접에 일정한 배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면접으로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 학생들 중에서도 약간은 좀 모자르지만 인터뷰를 통해서 극복한 친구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거 잊으시면 안 돼요. 아셨죠? 자, SMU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학년도 싱가포르 국립대학교의 결과를 살짝 곱씹어 보면 NUS의 경우 SAT, AP 합격자들이 스펙이 조금은 자리 잡아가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예전에는 IB diploma 8 뽑고 나머지 2를 뽑으니 뭐 우왕좌왕도 많이 했겠죠. 그리고 그 코로나 사태 때문에 우왕좌왕 한 번 더 하다 보니 어떤 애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AP가 잘 붙었는데 SAT 정도에 떨어져 애는 안 뽑아요. 근데 AP가 없어요. 그냥 subject 세 과목만 했는데 SAT가 상대적으로 높아요. 이 학생 뽑아요. 우왕좌왕 하다가 이제는 SAT와 AP가 밸런스를 맞춰가는 해가 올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자리 잡아가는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1학년도나 2022학년도에 없었던 숏 에세이 5개가 딱 올라왔다라는 거죠. 물론 NUS에서는 학생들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숏 에세이 딱 걸어놓고 optional이야. 안 써도 돼. 너희 힘들면 쓰지 마. 자, 여기에 당하셨던 친구들 꽤 있었습니다. 자, 잘 곱씹어 보시기 바랍니다. 걔네들 왜 만들어 놨는지를. 자, 그 이제 저희가 이제 홍콩대, 싱가포르 국립대에 말씀드렸는데 그 외에도 미국 대학, 영국 대학, 국내 대학, 호주 대학, 캐나다 대학도 다 진행을 한다라는 거 잘 모르시더라고요. 저희가 많이 광고를 안 해서도 그런 거 있는데, 자, 생각해 보시면 저희가 아무래도 아시아권 대학의 강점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아시아 대학 US, 아시아 대학 UK, 아시아 대학 캐나다, 아시아 대학 호주, 아시아 대학 국내 대학. 아, 무슨 랩도 아니고 라임이 많네요. 네, 이런 식으로 지원하는 학생들이 이게 점차적으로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결과도 좋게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내가 아시아 대학 메인을 쓰면서 다른 대학을 생각하신, 다른 지역도 생각하신 분들은 필히 데릭쌤한테 오셔서 한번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가 이제 저희 학생들이 많이 늘어나 보니까 데릭쌤 혼자로는 안 되죠. 그래서 영국, 호주 담당하시는 매니저님, 도매니저님 계시고 캐나다, 미국 대학을 담당하시는 저희 매니저님들 따로 계십니다. 물론 이 못난 데릭쌤이 총괄입니다. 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참 처음이라 좀 쑥스럽지만 한번 또 적응을 해야겠죠. 네, 미국 대학의 경우에는 아직 top 20에는 저희가 지원을 잘 안 했어요. 뭐 그런 학생들도 없었고 다 아시아권 쪽을 많이 신경 쓰다 보니까 그래서 결과가 많이 안 나온 것 뿐이지 충분히 top 20 정도의 대학 안에 들어가는 아이비리그 정도에 들어가는 학생들도 곧 결과가 나오지 않으리라 싶습니다. 자, 데릭쌤이요. 자, 그런 경우 많거든요. <laughs> 네, 아셨죠? 네. 그리고 영국 대학 같은 경우도 저희가 뭐 간간히 옥스퍼드, 캠브리지 들어가고요. LSE 들어가고요. 뭐 임페리얼 들어갑니다. 예, 그게 왜 들어가냐면 저희가 생각하는 방향과 그들이 판단하는 학생 방향이 틀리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미국 대학, 영국 대학, 뭐 국내 대학 3특, 12특 다 깔려 있습니다. 그 수시까지 저희가 지원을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광고 시간입니다. 자, 저희가 이게 이런 말씀 안 드리면 저희가 진학 컨설팅을 운영을 안 하는 줄 아시더라고요. 그냥 공익 목적으로 <laughs> 이런 내용을 안내한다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저도 공익 목적으로 하면 좋겠지만 아시다시피 아시잖아요. 해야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옆에 보면 유학 컨설팅 패키지가 쭉 나와 있습니다. 뭐 저희가 아까 말 아시아 국내, 아시아 US, 아시아 UK, 아시아 캐나다 뭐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하나 패키지 구매하시면 뒤에 패키지는 할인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거, 그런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한 요 정도 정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을이죠. 이제 처서가 넘어서 가을로 오고 있으니, 자, 여러분들도 이제 열심히 요 지금 12학년 올라가거나 13학년 막 시작한 친구들은 정말 정신 없으실 거예요. 그럴수록 더 정리를 잘 하셔야 되고, 부모님도 원서에 관해서 더 정리를 잘 하셔야 되고, 그 밑에 학년도 마찬가지예요. IB Diploma 이제 막 시작하거나 AP 11학년 모든 걸 끝내야 되는 학생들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모르시면요, 자, 아시죠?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